자, 오늘은 오석진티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자동차 키가 있습니다. 많은 변천사를 통해 가지고 키가 이제 여러 가지 모양도 달라지고 여러 가지가 나왔어요. 자, 오늘은 키, 자동차 차키, 에, 건전지 교환하는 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이 자동차는 현대자동차 아이오닉 파이브 자동차 키입니다. 아이오닉 자동차뿐만 아니라 아, 소나타, 뭐 그랜저 이런 것들 다 비슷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요 뒤에 보시면 누르는 버튼이 하나 있어요. 버튼을 누르시고 이거 당겨내요. 당겨내면 요런 화면이 나와요. 자, 이 화면에서 여기 구멍이 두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막힌 구멍, 그 뚫린 구멍. 뚫린 구멍 사이에 이 키를 집어넣어요. 키를 집어넣어서 이 뒷면 있죠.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제껴줘요. 이렇게 밀어주면 안으로 깊숙이 넣어서 이렇게 밀어주면 이렇게 키가 이렇게 올라온다. 자, 보시면 덮개가 이렇게 빠져요. 자, 이렇게 보시면 요게 이제 건전지입니다. 요거를 요걸로 교환을 하셔서 그대로 새 걸로 교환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를 보실 때 이 뒤에 번호가 있어요. 씨알 이공삼이. 예, 삼 볼트짜리네요. 다시 넣어보겠습니다. 자, 항상 분해의 역순. 자, 아까 했다시피 다시 끼우겠습니다. 이럴 때 조심해야 될 것은 이런 회로들을 건드리면 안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끼웠습니다. 그래서 키를 다시 넣어야 되겠죠? 그냥 이렇게 넣으면 들어가지가 않아요. 뒤에 버튼을 눌렀어. 다시 이렇게 넣고 이 뒤에 버튼을 놓으시면 돼요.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자, 오늘은 자동차 건전지 교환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